오늘 영상도 한국을 방문한 조카들과의 추억 영상입니다. 위내시경, 장내시경 하자마자 바로 진료받거든? 근데 깨끗하고 아무 이상 없대. 나 엄청 걱정했었어. 소화불량이 있어가지고.
아, 신경성이었었나 봐.
그래서 기분이 좋아.
안심이 되지. 건강검진 한번 하고 나면.
시험 공부 왕창 해놓고 좋은 성적 거둔 느낌.
어, 비유가.
축하합니다.
아, 근데 사실 정확한 결과는 2주 후에 온다고 하더라고.
보통 하자마자 별 얘기 없으면 2주 후에도 큰 얘기 없어요.
Yes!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이제 먹자!
<laughs> 아무도 없는 횡단보도에서 손 들고 갔나요?
그렇죠. 이런 노래도 생겼잖아요.
뭐?
손을 들고
가야죠.
이쪽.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육회 사러.
Yes! Yes! Yes!
육회 맛집이 있어. 정육점 육회 맛집.
I say you, you say 회, 육, 회, 육, 회.
회, 회. 밖에 나가면 엄마랑 딸이 아니라 친구 같다고 안 그래?
아, 그렇죠.
다 그런데.
아하하.
하하하.
너 안 좋아하는 소리야.
우리나라는 인도가 참 잘 돼 있어 좋지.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참 걸을만해.
무슨 공원에 있는 그런 도로 같아? 동네 도로가.
올라가봐. 손이고.
뭐?
여기 올라가.
엄마.
그럼 부사님처럼 이렇게. 어? 이런 거 있잖아.
조심해.
띠띠띠 띠띠띠 띠리디리디띠. <laughs> 잠시 게임을 할까요?
예?
저쪽 길이 약간 비밀의 화원 같은 길이고 여기는 평범한 산책로야.
아.
몇 번으로 가겠습니까, 선이?
1번!
1번!
오!
오! Let's go!
자, 뭔가 좀 음산하다 느껴지지 않아?
아니, 네.
초장부터 그렇게 뛰면은 <laughs> 힘들 텐데. 뭐야, 마리오야?
게임 코인이야, 코인!
왕왕왕. <laughs> 지쳐버렸어.
집에 가면 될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이제 한 3분의 1 왔어.
충분해. 모험 따위 필요 없어.
<laughs> 내가 이 동네에 산책을 많이 해서 곳곳이 샅샅이 다 알고 있지.
이 길은 참 비추입니다.
<laughs> 올라올 땐 힘들었어도 단풍 보니까 감탄이 나오지 않아? 선아?
네, 이쁘긴 이쁘네요.
여기가 비밀의 화원 같은 숨겨진 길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
산책로에 있는 저 동상 뒷모습만 보고 맞춰보기.
나는 태계 이황.
나는 이.
이황이냐 이이냐?
둥둥 뚜루둥 둥둥 뚜루둥 둥둥 뚜루둥 둥둥 뚜루둥.
과연. 둥둥 두루둥 둥둥 두루둥.
이이가 아닐까? 왜냐 5,000원에 있는 그 모습 그대로잖아.
지금 궁금해.
지금 바로 검색해. 빨리 검색해. 엄마 검색해줘.
뭐라고?
나
인천대학교 동상이라고 해야 되나?
빨리.
기사 찾아보니까 이황 선생이래.
세레모니. 나름이.
아, 세레머니 이거지. 세레머니 이거지.
<laughs>
내가 이겼다.
그래도 한 글자 비슷했어.
하수. 하수.
근데 뭔가 걸질 않았어. 걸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아, 뭐야.
그쵸?
아무것도 아니야.
아, 삼촌 뭐 아시네요.
자, 연습 게임이었어. 리얼 게임은 다음으로 갑시다.
나이스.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나 원래 순차.
슬슬 두 번째 퀴즈.
예? Come on.
나 지금 한다.
집에서 여기까지 걸은 걸음 수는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긴 사람은 꽈배기를 삼촌이 하나 더 줄게.
2000보.
2300보.
정답은요? 슈 2575보.
나이스!
자, 세레모니.
나이스!
아, 짜증나.
Loser.
오늘 저녁은 단촐해 보이지만 전혀 단촐하지 않은 뿌링클 치킨과 육회.
인생 처음 먹어보는 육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질러주세요.
애들 입맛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요.
나 여기다가 여기 맛있는데? 원래 아니야.
이건 고추 맛이고 이것도 뭐 간장 맛이.
간장맛.
간장 진짜 맛있어.
간장도 맛있어.
<laughs> 선이 먹어봤나?
나도 먹을래. 아니요.
엄마는 다리가 좁으면 이거 밥솥을 빼. 당신도 밥?
음.
엄마 밥 먼저 빼.
아니야, 난 없으면 안 줘도 되니까 다 먹는 게.
생고기를 그렇게 먹는 거야?
네. 그냥 회 같은데?
아, 근데 맛있는데? 생각보다?
그냥 회 잘게 자른 것 같은데.
육회가 맛있어? 와플이 맛있어?
저는
그래도 와플이 되게 맛있었어요.
오빠 밥 먹을 거야?
조금.
조금밖에 안.
양념치킨 말고는 잘 간이 안 돼 있는데 이거는 완전 간이 잘 되어 있어요.
그지. 이 뿌링클이 브랜드 치킨이잖아. 그래서 최고의 지복점이라 그래.
이거는
지극히 행복한 지점을 찾아냈어, 이 사람들이.
스프링클은 소금이랑 그리고 프라이드랑 합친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용아리 감사합니다. 당당구리.
샤오미 뭐?
오늘 몇 조각째야? 많이 먹는다.
음?
나 많이 먹긴 먹어요.
아니, 칭찬하는 거야.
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칭찬하는 거라고요?
음.
아, 이게 칭찬이라니. 칭찬, 이런 칭찬 저 싫은데요.
알겠어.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삼촌이 사주신 치킨이야.
감사합니다. 아, 그렇구나.
뭐 이름 있는 치킨인가 봐.
진짜 맛있지, 온유야.
응.
어떻게 너 온유 인생의 치킨에 몇 번째로 맛있어?
감사합니다. 한 3번째?
한 번째? 첫 번째는 뭔데?
본스?
<laughs> 본스. 오, 본스 치킨.
오.
아, 벌써.
두 번째는?
PPL 아니야 이거?
파파존스.
파파존스?
어.
<laughs>
안 먹었어.
BHC 의문의 1패다. 그지?
근데 너무 맛있게 먹네.
아,
와.